60개월 할부로 약 5천만 원짜리 팰리세이드를 구매한 20살 카푸어가 소개됐습니다. 지난 11일 유튜브 재뻘TV 채널에는 충격의 최연소 카푸어 등장. 20살의 팰리세이드 유지가능, 캘리그래피 3.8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는데요. 경기도 광주에서 도색 관련 일을 하고 있다는 A씨는 자신의 팰리세이드를 자랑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는 어머니 명의로 캐피탈을 이용, 무려 60개월 할부로 신차를 구매했다는데요. A씨가 매달 차량에 지출하는 금액은 약 130만 원이라고. 반면 월급은 190에서 200만 원이라는데요. 실내는 베이지 컬러의 고급 쿠션으로 장식돼 있었습니다. 또 시동을 켜자 웅장한 배기음이 이목을 집중시켰죠. 이에 A씨는 배기음 소리를 튜닝하는데 90만 원을 지출했다고 말했는데요. 재뻘은 팰리세이드의 장단점을 물었습니다. A씨는 정숙함과 편안함이 타 차량에 비해 좋다고 답했는데요. 단점은 주차 문제와 연비를 꼽았습니다. 대형차 전용 주차장이 없는 곳은 주차하기가 힘들다는 것. 또 연비는 장거리 운전을 해야 겨우 9km/l 정도 나온다는데요. 이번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200 버는데 5천 펠리 지를 수 있는 젊음이 부럽다. 당연히 디젤인 줄 알았는데 가솔린에서 쓰러졌다. 배기 튜닝 보고 아빠차란 의심을 집어치웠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는 호라살과로 사진, 영상 출처 등호 재뻘TV 닫는 호라살과로.